나오신 분 오늘 그대로인데 내일부터는 각각 맡은 기관이나 구역에서 담당하실 때 다들 미리 연락하시고 좀 나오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시간 비우는 문제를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오늘 우리가 비울 것에 대한 것은 먹는 것에 대한 것을 비우자 하는 겁니다. 먹는 것을 비우자. 우리 인간은 먹어야만 살죠. 그래서 먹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먹지 않으면 죽게 되는데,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하다 보니까 여기에 사탄이 자꾸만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 인간을 죄를 짓게 만들죠. 그리고 이 먹는 것 때문에 죄를 지어도 죄가 아닌 것처럼 자꾸 위장이 돼요. 거기에 또 우리가 자꾸 속아 넘어가게 되어지는데, 먹는 것으로 이 죄를 지을 때 많은 부분이 이 지나치게 먹으려고 하는 욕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더 많이 먹으려고 하는 것과 맛있는 것, 몸에 좋은 것, 이런 것을 더 많이 먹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 인간이 추악함도 드러나고 잔인함도 드러나고 거기에 온갖 탐욕이 개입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요즘에는 너무 많이 먹어서 또 심각한 병들이 생기죠. 성인병이라고 하는 것들을 대부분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성인병들은 쉽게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고생을 많이 하게 되고요. 돈도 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이 먹는 문제에 대해서 자꾸 우리가 절식을 하고 금식을 하고 하는 부분들도 많이 필요한 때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요, 요즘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한데 이거 전에는 사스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전 세계를 또 심각하게 만들었었죠. 근데 이런 사스나 코로나 바이러스 대부분이 중국에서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뭐 중국 사람들 부인하지만요. 어, 그런데 그 배경을 보면 야생에서 사는 이런 짐승들을 잡아가지고 날것으로 그것을 먹는 이 중국인들의 식습관, 여기서부터 인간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치명상을 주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것이 지금 전 세계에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까? 이게 다 욕심이란 말이죠. 여러분, 또 세계 삼 대 요리라고 할 만큼 유명한 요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프랑스 사람들이 특히나 즐겨 먹는 거위 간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거위 간이 맛있으려면 그거를 양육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거위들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좁은 이 틀 속에 집어넣어 놓고 먹이를 어떤 식으로 주냐면 이 입속에 부리에다가 깔때기 같은 걸 집어서 뱃속까지 닿도록 길게 이 깔때기를 만들어 가지고요, 그냥 위에서 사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바로 위까지 직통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움직이지 못한 상태에서 본래 거위들이 먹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많은 양의 사료를 집어넣어서 주면 거위도 지방간이 낀대요. 그러면 그냥 정상적으로 크는 거위보다 이 간, 간이 다섯 배 내지 열 배로 커진답니다. 그리고 지방간이 잔뜩 껴가지고 커진 이 거위의 거위를 잡아서 그 간을 먹을 때 맛이 기가 막히대요. 그 인간의 입맛이 좋게 하기 위해서 거위를 잔인하게 사육을 하는 거죠. 그래야 맛있으니까요. 이게 얼마나 거위에게 잔인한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거의 뭐 자취를 감췄을지 쓸 것 같은데 한때 우리나라에요, 거위 쓸개즙 <clears throat> 이거를 생으로 채취해서 먹는 일이 있었어요. 웅담이 좋다고 하니까요.
그 웅담, 쓸개, 거의 쓸개 속에 쓸개즙이 있기 때문에 그게 효과가 있는 건데요. 그 쓸개즙을 계속 뽑기 위해서 반달 가슴 곰의 이 가슴에다가 수술을 해서 가슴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놓고 거기다가 쓸개에다가 관을 박아서 언제든지 원하는 대로 쓸개즙을 채취할 수 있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걸 돈을 주고 돈을 많이 주고 먹겠다고 하는 사람이 찾아오면 열어가지고 가슴을 열어서 관을 빼서 쓸개즙을 빼가지고 먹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잔인합니까? 멀쩡한 이 곰의 가슴을 수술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고 거기에 관을 박아가지고 사람이 필요할 때 쓸개즙을 빼서 비싸게 팔아먹는 이 짓, 이게 방송에 노출이 돼가지고요, 심각한 문제가 돼가지고 정부에서 그걸 못하게 했으니까 이제, 이제 그게 사라졌죠. 참 잔인하기가 이를 데 없어요. 옛날에, 지금도 이제 개고기 먹는 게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비난을 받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 개를 더 맛있, 맛있게 하려면 어떻게 했습니까? 목을 매달아 놓고 때려서 죽여야 고기가 맛있대네요. 개를 잡을 때 막 나무에 목을 매서 잡, 달아놓고는 막 때려 죽여가지고 그거를, 그 고기를 맛있다고 먹었잖아요. 참 이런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수없이 많아요. 지금은 우리나라 커피 소비량이 엄청나다고 그래요. 근데 그 커피 중에 최고 맛있는 커피를 루악 커피라고 합니다. 루악 커피. 근데 그 루악 커피는 야생에서 사는 사양 고양이들이 커피 나무에 올라가 가지고 제일 맛있는 커피만 골라 먹는데, 그러면 고양이들이 이 커피를 먹을 때 잘 익은 커피에 겉껍데기가 맛있어서 먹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속에 들어있는 알맹이는 소화가 안 돼가지고 얘네들이 그걸 먹고 변을 보면 그 알맹이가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쩌다 그 고양이들이 먹고 싼 변을 보니까 커피콩이 그대로 소화가 안 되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걸 인도네시아에서 네덜란드 사람들이 인도네시아를 식민지로 만들고 커피를 농사를 지켜가지고 그걸 막 외국에 파니까 엄청 돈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농부들이 그걸 농사를 지면서 하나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도대체 저게 뭔 맛인데 그렇게 저걸 그렇게 농사져가지고 다 뺏어가나, 먹어보고 싶은데 못 먹게 하니까요. 그 사양 고양이들이 먹고 똥을 싼 것을 보니까 소화가 안 됐거든요. 그걸 씻어가지고 그걸 갈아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고양이가 그걸 먹고 변으로 보았는데 거기에 원래 커피 향에다가 사양 고양이가 먹고 소화시키면서 이상하게 거기에 향이 첨가가 돼가지고 보통 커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 우리나라에 이게 수입이 돼가지고 이걸 보통 사람들이 먹지 못하고요. 워낙 비싸가지고 고급 호텔에서 이 커피를 파는데 한 달, 한 잔에 오만 원, 육만 원. 커피 한 잔 값이. 그때 옛날에 뭐 커피가 우리나라 뭐 흔하지도 않았지만은 이거 다방에서 커피 마실 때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 시대에도 오만 원, 육만 원씩 팔았다니까 얼마나 비싸요. 그게 이제 비싸다고 맛있다고 소문이 나니까 이거를 사양 고양이들을 잡아다가 좁은 틀 안에 가둬놓고요. 다른 사료는 주지 않고 커피만 주는 거예요. 이 고양이들이 그걸 먹고, 사실은 걔네들도 맛있어서 먹기는 하지만은 이것만 먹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다른 건 못 먹게 하고 커피만 자꾸 주면서 먹게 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영양실조에 걸리고요, 질병이 찾아오거든요. 근데 죽을 때까지 그걸 먹고 계속 똥을 싸가지고 그걸 커피를 많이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루악 커피라고 하는 것은 동물을 학대해서 만든 커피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막 비싸게 돈을 주고 막 사다 먹는 이 인간의 잔인함.
이런 우리는 먹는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많은 죄를 짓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그랬죠. 근데 인간의 이 욕심 때문에 그들을 고통을 주고 착취하고 이렇게 안타까운 일을 벌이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심각한 죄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분, 사탄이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 인간이 자꾸 죄를 짓게 만들어요. 가난한 사람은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또 죄를 짓는 경우들이 생기고요. 먹을 것이 많은 사람은 또 먹을 것이 많다 보니까 그거 갖고는 만족을 못해서 더 맛있는 것, 더 좋은 것 자꾸 찾다 보니까 죄를 짓게 되고요. 그런데 여러분, 먹을 것이 많은 사람은요, 그냥 먹을 것이 많다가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거죠. 부자가 되니까 권력도 생겨요. 힘도 생겨요. 명예도 생깁니다. 그런데 그 맛이 먹는 것 단순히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훨씬 더 매력적이고 달콤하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그 많은 것으로 힘을 과시하고 남을 지배하고 착취하는 일들이 생겨지는 거지요. 여러분, 옛날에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땅을 많이 삽니다. 그 많은 땅 자기가 농사 짓는 게 아니지요. 소작을 주거나 종들을 데려다가 또 일을 시킵니다. 그럼 거기서 일하는 소작농이나 종들은 고생은 죽도록 하는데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자기들이 농사에서 지은 거, 거둔 수확을 다 가져가니까요. 부자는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점점 더 가난한 이런 상태가 되어지니까 여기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간에 갈등이 생기고 이거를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또 싸움이 벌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 과정 속에 이제 수많은 범죄가 발생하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전 세계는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 세계에 먹을 것이 없어서 그런가요? 아니요. 지금도 전 세계는 한쪽에서는 먹을 것이 남아돌아서 썩습니다. 근데 그렇게 썩어질지언정 가난한 사람들한테 그냥 주지는 않아요. 그 가난한 사람들이 돈을 가져와야 그걸 팔거든요. 그들에게는요, 돈이 최고지 먹지 못해서 굶어 죽는 사람이 보이지를 않아요. 이렇게 인간은 욕심을 많이 부립니다. 이게 수많은 죄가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장발장이라고 하는 소설을 읽으신 분들도 있고 못 읽었어도 이야기를 들은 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장발장이라는 주인공이 감옥에 갔습니다. 왜 감옥에 갔습니까? 너무 배가 고파서 빵집에서 빵 하나를 훔쳤는데 그거 빵 하나 훔쳐 먹었다고 고발을 했고, 고발을 받은 사람들이, 경찰들이 잡아다가 결국은 감옥에서 몇 년을 고생하게 만들었어요. 빵 하나 훔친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죄는 죄지만 엄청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한 거예요. 이거는 생존 문제이기 때문에 죽는 것보다는 훔쳐서라도 먹고 싶은 게 인간의 생존 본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죄냐 죄가 아니냐 가지고 논쟁이 많아요. 나중에 이 사람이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여전히 배가 고파서 여러분 여기저기 구걸을 하러 다니다가 신부 집에 갔더니 신부가 먹을 거 줬죠. 그런데 그냥 먹고 그냥 갔으면 좋은데 거기서 신부님 집에 있는 금으로 만든 그릇들 훔쳐갖고 나오지요. 나중에 그 고발이 돼가지고, 아니 또 그거 훔친 것이 팔아먹는 과정에서 수사를 하니까 훔쳐온 거거든요. 근데 신부님은 내가 준 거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죄가 없는 것처럼 용서해주고 해주지만 사실은요, 이게 죄냐 죄가 아니냐 참 많은 사람이 논란을 벌였어요. 그러나 죄는 죄죠. 죄인데 용서해주고 덮어준 것은 또 다른 문제죠.
그러니까 이렇게 인간은 먹을 것이 없어도 죄를 짓고, 먹을 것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또 그래서 죄를 짓고, 먹을 것이 많아도 또 죄를 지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 먹는 문제로 인해서 사실은 끊임없이 죄를 짓게 되어지죠. 사탄은 그것을 자꾸 이용해서 죄를 짓게 만드는데 인간의 연약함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탄은 예수님마저도 그 문제에 있어서는 쉽게 넘어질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예수님에게 첫 번째로 시험하는 문제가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어보라는 거였죠. 그런데 예수님은 사탄의 그 간계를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거기에 넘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배가 너무나 고픈 상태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는 이 육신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말씀이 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하면서 그 인간의 먹고 싶은 그 욕심, 그 절박한 상황을 견디고 참아내시면서 그 떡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셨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어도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돼요. 먹고 사는 인간의 먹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떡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사니까요. 먹고 사는 문제를 무시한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먹고 사는 문제로 욕심을 부리고 그것 때문에 죄 짓는 것을 절제할 수 있는 힘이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죄 짓는 부분을 말씀이 있어야 스스로가 관리할 수 있어지니까, 말씀이 없으면 결국 자꾸 죄를 짓게 되거든요. 근데 그 죄를 짓는 인간의 욕심, 이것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와야 결국은 육신의 욕심을 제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먹는 문제 중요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아직도 하고 있는 중인데 밀을 파종할 때가 지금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원래 거기에서 밀농사를 짓지 아니하면 전 세계가 밀가루 파동이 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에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밀을 가장 많이 수출을 해요. 거기서 농사가 안 되어지면 굶주릴 나라가 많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쌀을 주식으로 하지만 밀가루를 주식으로 하고 있는 나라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러면 전 세계가 지금 밀가루 값이 엄청 올라서 힘들 거예요. 그럼 밀가루 값이 올라가면 쌀값도 또 올라갑니다. 이런 이야기, 이런 걸 벌써 딱 하면 계산이 빠른 사람은 야, 올해 쌀 농사 잘 지면 쌀값 올라가서 좀 돈 좀 벌겠다. 돈 버는 쪽을 생각한단 말이죠. 아, 그것 때문에 굶주릴 사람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안타까운데요. 우리 인간의 욕심은 아, 이런 얘기 들으면 아, 올해 쌀 농사 많이 지어야 되겠다. 이런 돈 벌 생각을 또 해요. 참 인간이 이렇게 욕심이 끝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우리의 욕심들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제대로 생각하고 제대로 판단하고 제대로 행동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리를 버리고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를 죽어주는 이 과정의 첫 번째가 비우는 거였어요. 자기를 비우는 거였는데 오늘 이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도 좀 비워봅시다. 근데 첫 번째 오늘 비워야 될 것이 먹을 거에 대한 우리의 욕심을 비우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막연하죠? 뭘 비워야 될지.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가 실천할 것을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릴 텐데 세 가지 다 하면 더 좋고요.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이 실천을 해보시면 좋겠는데, 첫째, 금식이나 절식을 해보자 하는 거예요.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하루 세 끼 금식하는 건 다 힘듭니다. 하루에 한 끼나 두 끼 정도 여러분 금식을 하든가 아니면 먹는 걸 줄여서 절식을 하든가 해서 여러분 우리가 먹는 걸 좀 비우보는, 비우는 일을 한번 실천을 해보시는데, 이거는 오늘 하루만이라도 순종을 해보시고요. 여러분이 하실 수 있으면 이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 내내 하셔도 좋고요. 그건 여러분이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실천할 것은, 그렇게 여러분이 금식을 하든 절식을 하든 그렇게 해서 내가 안 먹은 만큼 그걸 돈으로 계산해서 여러분이 사랑의 헌금이나 선교 헌금으로 여러분 드리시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실천이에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보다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묵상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여러분 다 실천해도 좋고, 그 중에 한 가지나 두 가지라도 여러분 해보시는 거하고 안 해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먹는 걸 참으면서 배가 고픔을 느끼게 되어지고요. 그 배고픔을 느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 사랑을 내가 더 깊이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금식이나 절식한 그 돈을 가지고 돈으로 계산해서 하나님께 드렸을 때 그 돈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하는데 사용하게 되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자꾸 씹어가지고 잘게 부서뜨리죠. 그리고 위에 들어가면 또 거기서 또 잘게 부숴서 결국은 소화가 돼가지고 그 힘을 얻어서 우리가 삽니다. 부서져야, 깨어져야 우리가 영양분을 얻을 수 있고 에너지가 나와요. 그 힘으로 우리가 살아요. 말씀도요, 먹으면 내 안에서 자꾸 묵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부서질 때 그 말씀이 나를 깨뜨리고 내 욕심을 깨뜨리게 돼요. 이런 것들을 오늘 구체적으로 우리가 좀 실천하면서 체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